여러분, 여기가 어딥니까? 인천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려냈던 두 개의 축이 부산과 인천입니다. 그 중에도 대한민국의 가장 결정적으로 살린 지역이 바로 여기 인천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좌경화되면서 가장 수모를 당한 것도 인천입니다. 맥아더 동상이 철거될 뻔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정직하게 말하면은 바로 미국에 의해서 해방되고 맥아더 장군에 의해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게 됐는데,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미국과 맥아더 장군을 원수 취급하는 자해 세력, 대한민국 반란 세력이 너무나 창궐하여 국민들이 태극기를 들고 지키러 나오는 그러한 순간까지 도달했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몰아내기 위해서 촛불을 들고 밤에 청와대로 심야에 중고등학생들을 몰아서 간 세력은 바로 맥아더 장군 동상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세력이고, 인천 상륙작전이 없었으면 하는 바로 그 세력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인천이 대한민국에 기여한 공로를 모두 말살하고 싶은 그 세력이 바로 촛불 난동 세력입니다. 그래서 교과서를 만들어도 인천을 지우고 싶은 게 바로 촛불 난동 세력이고, 우리 태극기 부대는 인천을 대한민국의 구국의 성지로 교과서에 기록하고 후세에 남기고 전 세계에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은 정직하고 양심적인 세력이 바로 이 태극기 세력입니다. 이 태극기 세력의 핵심부에 바로 개신교회가 있다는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만약에 대한민국에 개신교회가 없고 불교나 천주교처럼 좌경화된 종교만 있었더라면 대한민국도 월남꼴이 났을 겁니다. 저는 종교가 없기 때문에 제 평가는 종교적 편견에 의한 것이 아니고 바로 자유자본주의를 가장 잘 지탱할 수 있는 종교적 교리를 가진 그 종교가 프로테스탄트 교회입니다.
이 교회들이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는 그 양심을 부양해 두었다가 도덕적 성향을 부양해 두었다가 이제 대한민국이 쓰러질 때에 개신교회가 중심이 돼서 이 태극기 물결이 일어난 겁니다. 저는 종교인이 아니지만은 최초로 지난해 11월 6일 날 미스바 구국기도회가 서울역에서 촛불 집회 반대하는 집회를 할 때에 제가 강릉에서 6시간 만에 올라와서 마지막에 연설을 시작하면서 이 태극기 집회에 저도 쫄병으로 계속 동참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우리 서경석 목사님이 이끄시는 바로 그 주에 새로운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이 또 태극기 집회 물결을 본격적으로 확산시킨 그 세력이었습니다. 이제는 방방곡곡에 태극기 물결이 넘쳐서 저는 어제 울진 죽변에 가서 태극기 집회를 했습니다. 국회의원 강석호 국회의원이 이번 탄핵 주도한 사람입니다. 김무성 의원과 군수도 우리에게 협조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그 죽변 항구 조그만한 동네까지 태극기 집회가 열리고 3.1운동처럼 이 태극기 집회가 퍼져나가면서 대한민국을 저주하고 인천 상륙작전을 저주하고 인천을 역사에서 영광스러운 곳으로 만들지 않으려는 그 촛불 세력, 전교조 세력, 민노총 세력, 통진당 잔재 세력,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국민의당 이 같은 대한민국을 자해하는 좌익 세력에게 대항하는 그 태극기 물결이 이제는 졸진 시골까지 들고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길면 한 달 멀지 않아 대한민국의 태극기 물결은 대한민국을 불사르는 촛불, 횃불 그 세력을 싸그리 진압할 것입니다. 오늘 이 모임은 그런 한 달 이내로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려는 인천 애국시민들의 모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모임을 하면서 조금도 마음이 불편하거나 혹은 촛불 난동 세력에게 지나친 증오를 품을 가치가 없습니다. 왜? 이 대한민국이 태극기의 나라이고 이 대한민국이 애국가의 나라인데 거기에서 태극기와 애국가를 국민의례로 하지 아니하고 님을 위한 행진곡이나 부르고 촛불을 들고 밤에 청와대로 쳐들어가는 세력은 구조적으로 이단 세력입니다, 여러분. 그자들은 북한과 기운이 같기 때문에 북한처럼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악령에 휩싸여져 있기 때문에 연민의 대상이지 분노의 대상마저도 될 수가 없습니다. 촛불 들고 협박을 하지만 불쌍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여유를 가지고 태극기를 들고서 여유를 가지고 이번에 우리가 저 촛불 난동 세력, 광우병 촛불 폭동, 최순실 촛불 폭동, 폭동을 일삼는 대한민국의 종북 좌익 세력을 쓸어버리면은 이번 탄핵 사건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준 화 속에 들어있는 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극기 세력이 위대한 것은 그냥 평범하게 대한민국의 암종과 같은 반란 반역 세력을 쓸어버리는 게 아니고 대통령까지 쫓겨날 정도가 됐는데도 그것을 역전시켜서 평화적인 시민혁명으로, 그것도 국가의 상징인 태극기를 들고 평화적으로 이 반란 세력을 이번에 진압을 하면은 세계 혁명사에 매우 특이하고 평화적이고 특이하게 위대한 혁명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보통 혁명이면은 증오에 차고 죽이고 살리고 피를 흘리지만 이번 우리 태극기 혁명은 우리 대한민국의 개신교라든지 혹은 좋은 종교의 그 자비심, 정의감 이런 것들이 충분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태극기 혁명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아니하고 심지어 증오심 대신에 연민을 가지고 혁명을 일으켰기 때문에 인류 정신적 문화유산에 반드시 이 태극기 혁명은 기록되어져서 인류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이 분단국가에서 지금 촛불혁명을 일으키는 세력보다 더 어리석고 더 사악하고 더 불쌍한 그런 촛불혁명이 지구상에 촛불 폭동이 어디 있습니까? 분단국가가 아니라도 밤에 대통령궁을 저렇게 쳐들어간다는 것은 반란입니다. 그 반란만 하면 다행인데 온 언론이 그 반란을 또 선전선동해줍니다. 미화해줍니다. 법원까지 보호해줍니다. 검찰은 그 촛불 반란의 하나의 칼이 돼서 대통령을 찌르고 우파를 찌를 준비가 됐습니다. 이렇게 흉악한 혁명이 좌익혁명, 반란혁명이 일어났는데도 우리가 태극기 물결로서 평화적으로 썰어내는 그러한 모습을 전 세계에 선전한다면 온 세상 사람들은 지금 SNS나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우리 민족을 이렇게 평가할 겁니다. 촛불을 든 정치적으로 가장 흉측하고 미개한 좌익 조선인들이 이 남한사회에 있는 반면 태극기를 들고 가장 선구적이고 평화적으로 진압하는 인류가 본받아야 될 21세기의 신종 멋쟁이가 대한민국에 있구나. 이걸 온 세계 사람들이 구경하게 될 겁니다. 이제 앞으로 교회와 우파단체 중심이 돼서 가능하면은 정당도 같이 들어와서 평화적으로 이 촛불 난동자들을 심판하고 진압하고 앞으로 언론계에 있는 좌익, 법조계에 있는 좌익, 교육계에 있는 좌익, 국회에 있는 좌익, 우리가 이번에 모두 깨끗하게 숙청을 해서 원래 말이 되기 전까지는 정상적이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체제 시장경제 제도를 존중하는 위대한 자유우익 정부를 우리 후손들에게 영원히 물려주고 혹 좌파 정부라도 체제를 전복한다든지 정권을 타도하는 이러한 흉악한 좌파 정부가 절대로 들이지 않도록 우리가 이번에 태극기 혁명을 이루어야 됩니다. 검찰 수사, 특검 수사 아주 엉망이고 위헌적이고 불법적입니다. 대통령은 설사 뇌물을 먹었다 손 치더라도 임기를 끝나고 형사소추되는 게 그게 우리 헌법입니다. 모든 법을 어기고 오직 박근혜 대통령을 타도하는 것이 이 지금 법조계, 언론계, 국회 목표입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여성 대통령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뽑았는데 이것도 자랑스러운 정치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도 여성 대통령 뽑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여성 대통령을 뽑았으면 다소 위험하더라도 임기를 채워주는 그런 또 멋쟁이 민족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여자를 뽑아놓고 좀 약하다고 무슨 옷을 입었느니 무슨 마약을 했느니 성형수술을 뭐 했느니 무슨 주사를 맞았느니 이렇게 여성 대통령을 인권을 유린하는 것은 우리 민족의 고운 심성에도 어긋나는 겁니다. 우리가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각시켜서 태극기 물결로서 헌법재판소 정상인들로 재판관들이 돌아오도록 압력을 가해야 돼. 지금 촛불 폭동에 기가 죽어가지고 정신이 오락가락할지도 모릅니다. 이거 반드시 태극기로서 애국가로서 본정신 돌아오게 해서 탄핵을 하든 임용을 하든 기각을 하든 제정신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만이 우리 국민의 도리를 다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우리가 태극기 집회를 열고 국민들에게 언론이 전파해주지 못한 지식, 상식, 애국, 공정 이런 것들을 이웃들에게 열심히 전파해서 대한민국이 다시는 촛불 난동 세력의 법치가 휘둘리고 상식이 짓밟히고 인권이 유린되고 국가안보가 허물어지는 이러한 흉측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번에 우리가 아주 단단히 심판을 하고 그 촛불 난동 세력을 여러분 뿌리 뽑아버립시다. 여러분. 다시 촛불 들고 돌아다니면은 태극기 기풍에 맞아 죽도록 합시다. 여러분. 죽어도 태극기 기풍에 맞아 죽는 것은 자비로운 겁니다. 여러분 힘을 내서 우리가 총 태극기 골기하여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는 데에 영웅적 애국자들로 인생이 기록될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